2020년 6월 10일 수요일 경제신문 읽는 여대생 시작합니다. 1. 지난달 취업자 수 3개월 연속 쪼그라들어 실업률 5월 기준 역대 최고. 지난달 취업자가 코로나19 충격으로 40만 명 가까이 줄며 3개월 연속 큰 폭으로 쪼그라들었습니다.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가장 긴 기간입니다. 지난달 실업률과 실업자 수는 통계 집계 기준을 변경한 1999년 이래 같은 달 기준으로 최고 수준이었습니다. 특히 20대 청년층 고용률은 가장 낮았습니다. 2. 코로나 고용 충격 정점 찍었나? 정부는 고용회복. 5월 고용지표의 특징은 전체 취업자 감소폭이 줄었지만 실업자가 사상 최대로 늘고 40대와 청년 취업자 감소가 계속되는 등 세부적으로 코로나발 고용 대란이 정점을 찍은 모습입니다. 우선 연령별 취업자 감소폭을 보면 40대의 경우 1년 전보다 18만 7천 명 줄어 가장 큰 감소폭을 나타냈습니다. 가계경제 허리 역할을 하는 40대의 고용사정이 여전히 불안한 상황입니다. 3. 기업대출 5월 기준 최대폭 증가. 가계대출은 5조 증가. 코로나19 여파로 지난달에도 자영업자를 포함한 중소기업을 중심으로 기업대출이 16조 원가량 증가했습니다. 한국은행이 발표한 2020년 5월 중 금융시장 동향에 따르면 5월 말 은행권 기업대출 잔액은 16조 원 불어난 945조 1천억 원을 나타냈습니다. 지난달 기업대출 증가는 통계 집계가 시작된 2009년 6월 이후 올해 4월과 3월에 이어 세 번째로 큰 규모고 5월 기준으로는 통계 작성 이후 증가 규모가 가장 컸습니다. 대기업 대출의 증가는 4월보다 크게 줄어든 2조 7천억 원을 기록한 반면 중소기업 대출은 5월 기준으로 통계 작성 이후 가장 큰 폭으로 증가한 13조 3천억 원을 나타냈습니다. 4. 아시아나 채권단, 현산과 재협상, 합의엔 진통 예상. 산업은행 등 채권단이 HDC 현대산업개발의 아시아나항공 인수조건 원점 재검토 요구에 대해 구체적 조건을 들어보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양측의 협상 테이블이 다시 꾸려지면서 이달 27일로 예정됐던 인수계약 종료일은 최소 6개월 연장이 불가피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5. 모든 라임펀드 가교 운용사에 넘긴다. 라임자산운용펀드 판매사들이 신설 가교운용사 일명 배드뱅크의 환매 중단 펀드를 포함한 모든 라임펀드를 넘기기로 결정했습니다. 금융감독원은 우리 신한은행에 대한 현장 검사에 들어갑니다. 금감원은 가교운용사 펀드 이관으로 라임운용이 껍데기만 남게 되는 8월 말께 인가 취소 등 중징계 절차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6. 4월 시중 통화량 34조 급증. 한 달 증가폭 역대 최대. 한국은행이 공개한 4월 중 통화 및 유동성 통계를 보면 시중 통화량을 나타내는 4월 광의 통화량은 3,018조 6천억 원으로 3월보다 34조 원 늘었습니다.
광의 통화량이 3천조 원을 넘은 건 이번이 처음으로 넓은 의미의 통화량 지표인 광의 통화량엔 현금과 요구불 예금, 수시입출금식 예금뿐 아니라 머니마켓 펀드 등 곧바로 현금화할 수 있는 단기 금융상품도 포함됩니다. 7. 현대로템, 수소충전 인프라 사업 진출. 현대로템이 미래성장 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수소충전 인프라 사업에 진출합니다. 현대로템은 이를 위해 천연가스에서 수소를 추출하는 장치인 수소리포머의 원천 기술을 확보해 수소충전소 구축에 필요한 설계, 구매, 시공에 이르는 솔루션을 제공할 계획입니다. 현대로템이 개발하는 수소리포머는 충전소 내에서 수소 생산과 저장이 가능한 온사이트 방식 충전 인프라에 적용되는 필수 장치입니다. 수소 생산기지와 멀리 떨어진 지역 등 필요한 장소에 구축이 가능해 수소 인프라 확장에 용이합니다. 8. 부평 SK뷰 해모로 평균 105대 1로 청약 1순위 마감. SK건설이 한진중공업과 컨소시엄을 이뤄 인천 부평구 부개동에 분양 중인 SK뷰 해모로 모든 주택형의 청약 접수가 1순위 해당 지역에서 평균 105.3대 1의 경쟁률로 마감됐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이 단지는 1순위 청약 접수에서 12개 주택형 아파트 547가구 모집에 모두 57,621명이 몰렸습니다. 84제곱미터비 주택형은 43가구 모집에 8,460명이 접수해 196.7대 1의 최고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9. LG화학 중국 업체의 LCD 편광판 사업 매각. LG화학이 LCD 편광판 사업을 중국 화학소재 업체인 산산에 11억 달러, 한화 약 1조 3천억 원에 매각한다고 10일 공식적으로 밝혔습니다. 편광판은 디스플레이 패널 앞뒤에 부착해서 빛을 통과 또는 차단하는 필름으로 LG화학은 최근 중국 업체들의 저가 공세로 수익성이 악화하자 사업 매각을 추진해왔습니다. LCD 편광판을 담당하던 IT 소재 사업부는 앞으로 미래 소재로 주목받는 OLED 중심으로 전환하는 데 집중하기로 했습니다. 10. 공정거래법 전면 개정 재추진 재벌개혁 탄력받나. 정부가 총수 일가의 사익 편취 규제를 강화하는 등의 내용을 골자로 한 공정거래법 전면 개정안을 재추진합니다. 개정안은 가격 담합, 입찰 담합 등 사회적 비난이 큰 경성 담합에 대한 전속고발제를 폐지하는 내용을 담았습니다. 재벌개혁의 일환으로 총수 일가의 사익 편취 규제를 강화하는 한편 소유 지배구조 개선을 위해 제도를 개선합니다. 개정안에는 규제 대상 총수 일가 지분 기준을 20%로 일원화하고 이들이 50% 초과 보유한 자회사도 규제 대상에 포함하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편법적 지배력 확대를 차단하기 위해 공익법인이 보유한 계열사 지분의 의결권 행사를 원칙 금지하되 상장 계열사에 한해 특수관계인 합산 15% 한도 내에서 의결권 행사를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11. OECD 올해 한국 성장률 전망 2.0%에서 -1.2%로 수정.
경제협력개발기구 OECD가 10일 발표한 경제전망에서 올해 우리나라 경제성장률 전망치를 마이너스 1.2%로 수정했습니다. 그럼에도 OECD는 우리나라가 비록 역성장이 남아 올해 37개 OECD 회원국 가운데 가장 높은 성장률을 기록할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성장률 전망 하향 조정폭도 우리나라가 가장 작았습니다. 12. 한국 맥도날드 대표 매출 9% 성장. 맛있는 메뉴 도전. 앤토니 마티네즈 한국 맥도날드 대표가 코로나19 상황에도 올해 1에서 4월 누적 매출액이 1년 전보다 9% 성장했다고 말했습니다. 마티네즈 대표는 맥도날드 공식 유튜브 채널을 통해 공개한 메시지에서 베스트버거 도입과 고객의 편의성을 높인 플랫폼 구축이 성장 견인에 주효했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13. 진로이즈백, 해외에서도 마실 수 있다. 하이트 진로는 출시 1년을 맞은 진로이즈백을 미국과 중국, 일본을 비롯한 7개국에 수출한다고 10일 밝혔습니다. 한국의 소주에 대해 비교적 잘 알려진 지역을 중심으로 130만 병을 우선 판매한다는 계획입니다. 1970년대 나왔던 진로 소주 제품을 하이트 진로가 현대적 디자인으로 재구성해 지난해 4월 출시한 진로이즈백은 올해 5월 말까지 13개월 동안 3억 병이 판매됐습니다. 출시 이후 해외 시장에서 수출 요구가 지속적으로 있었지만 지금까지는 내수에 주력해왔다고 하이트 진로 측은 설명했습니다. 14. 미국 나스닥 이틀 연속 최고치. 코스피 2180대 등락. 미국 나스닥 지수가 이틀 연속 최고치를 기록한 가운데 코스피 지수도 소폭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9일 뉴욕 증시에서 다우 지수는 최근 급등으로 인한 숨고르기 흐름을 보였지만 나스닥 지수는 장중 1만 선을 돌파했습니다. 나스닥 지수는 1.13% 상승한 9,924.75에 거래를 마쳤습니다. 15. GC 녹십자 MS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허가 획득. GC 녹십자 MS는 식품의약품안전처로부터 코로나19 진단키트 수출 허가를 획득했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이번에 수출 허가를 받은 진단키트는 실시간 유전자 증폭 일명 RT-PCR 진단키트입니다. 기존 RT-PCR 진단키트 대부분은 세 가지 유전자를 검사하는데 GC 녹십자 MS의 진단키트는 4가지 유전자 검사가 가능합니다. 검사할 수 있는 유전자가 늘어나면 키트 정확성도 높아집니다. 16. 키코 은행 협의체 가동 가시권. 자율조정 지침 마련. 외환파생 상품 키코 사태의 추가 분쟁 자율조정 문제를 다룰 은행협의체 가동이 가시권에 들어왔습니다. 10일 금융당국에 따르면 금융감독원은 12일 키코 판매 은행들과의 간담회를 열 예정입니다. 금감원은 간담회에서 분쟁조정위원회 심판대에 오르지 않았던 국민은행 등 5개 은행의 은행협의체 참여 의사를 확인할 계획입니다.
17. 커피부터 햄버거까지 문 앞까지 배송받는 구독경제 열풍 뜨겁다. 식음료업계에 구독경제 열풍이 거세다. 구독경제는 일정액을 내면 사용자가 원하는 상품이나 서비스를 공급자가 주기적으로 제공하는 신개념 유통 서비스를 말합니다. 과거에도 우유나 신문처럼 정기 구독 서비스가 있었지만 최근에는 보고 먹고 읽고 쓰는 주변의 생활용품들로 그 품목이 더욱 다양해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구독경제는 코로나19로 인한 언택트 소비와 편리함 플러스 프리미엄을 추구하는 소비자들의 니즈를 충족시키며 일상생활은 물론 침체된 소비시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특히 식음료 업계는 구독 가능한 품목이 생필품인 생수부터 커피, 술, 과일 등 종류가 다채롭고 일반 소비자를 넘어 기업 고객을 위한 구독 서비스도 제공하고 있어 활동 반경이 점차 넓어지고 있습니다. 18. 석 달 만에 환율 1200원 밑으로. 원달러 환율이 9일 7원가량 내리며 1190원대로 마감했습니다. 환율 1200원이 깨진 건 약 3개월 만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떨어졌다는 건 달러를 찾는 수요가 그만큼 줄었다는 의미입니다. 달러는 대표적인 안전자산으로 경제위기의 불안감이 커졌을 때 투자자들이 많이 찾습니다. 코로나19가 여전히 세계를 위협하고 있지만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 등이 커지면서 자신감을 얻은 시장에서는 위험자산 선호 심리가 강해지고 있습니다. 19. 성윤모 장관 비대면 유통 인프라 확대하겠다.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은 코로나19 이후 온라인 유통이 비대면 경제의 핵심 산업으로 부상했다면서 비대면 유통 인프라를 확대하겠다고 10일 밝혔습니다. 성 장관은 이날 서울 청계천에 있는 SSG.com 매장형 물류센터를 방문해 유통 빅데이터 기반 구축, 첨단 물류 인프라 일명 fulfillment 확충, 로봇 드론 활용 혁신 서비스 상용화 실증 등 3대 정책 방향을 제시했습니다. 20, 56조 재정적자, 세수 8조 7천억 덜 걷혔다. 코로나19로 인한 적극적 재정 집행과 추가 경정 예산 편성 등으로 올 1에서 4월 나랏빚이 750조 원에 육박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같은 기간 걷어들인 국세 수입은 전년보다 8조 원 넘게 줄면서 나라 살림 적자는 역대 최대 규모인 56조 원대를 기록했습니다. 다만 4월 한 달로 한정할 경우 국세 수입은 전년과 비슷한 수준인 31조 2천억 원으로 나타났습니다. 오늘의 경제신문 읽기 끝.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